두려운 마음 가진 자여 놀라지 마라. 주 너의 하나님 강한 손으로 주 이름 부를 때 주님 구하시리. 다시 한번 두려운 마음 가진 자여, 두려운 마음 가진 자여 놀라지 말라. 주 너의 하나님 강한 손으로 주 이름 부를 때 주님 구하시리. 주 오셔서 구하시리. 주 오셔서 구원하시리. 약한 자들에게 강한 능력으로 주 오셔서 구원하시리. 주 오셔서 구하시리. 주 오셔서 구원하시리. 눈을 들어보라 회복의 능력을 주 오셔서 구원하시리. 상한 마음, 상한 마음 가진 자여 낭망치 말라. 주 너의 하나님 사랑의 팔로 주 이름 때 주님 구하시리. 오, 주 오셔서 구하시리. 주 오셔서 구원하시리. 약한 자들에게 강한 능력으로 주 오셔서 구원하시리. 주 오셔서 구하시리. 주 오셔서 구원하시리. 눈을 들어보라 회복의 능력을 주 오셔서 구원하시리. 환난 중에 내 피난처 되시며 폭풍 가운데서 날 보호해 슬픔과 전쟁 속에 구하시는 강한 성루 되시네 되시네. 주 오셔서 구하시리. 주 오셔서 구원하시리. 약한 자들에게 강한 능력으로 주 오셔서 구원하시리. 주 오셔서 구하시리. 주 오셔서 구원하시리. 눈을 들어보라 회복의 능력을 주 오셔서 구원하시리. 눈을 들어 눈을 들어보라 회복의 능력을 눈을 들어보라 회복의 능력을 눈을 들어보라 회복의 능력을 주 오셔서 구원하시리.
에스라 칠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이 일 후에 바사왕 아닥사스다가 왕위에 있을 때에 에스라라 하는 자가 있으니라. 그는 스라야의 아들이요 아사랴의 손자요 힐기야의 증손이요 살룸의 현손이요 사독의 오대손이요 아히둡의 육대손이요 아마랴의 칠대손이요 아사랴의 팔대손이요 므라욧의 구대손이요 스라히야의 십대손이요 웃시엘의 십일대손이요 북기의 십이대손이요 아비수아의 십삼대손이요 비느하스의 십사대손이요 엘르아살의 십오대손이요 대제사장 아론의 십육대손이라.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더니 아닥사스다 왕 제칠 년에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 중에 몇 사람이 예루살렘으로 올라올 때에 이 에스라가 올라왔으니 왕의 제칠 년 다섯째 달이라. 첫째 달 초하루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을 입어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니라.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기 위해 주만나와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 너무나 반갑습니다. 말씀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도 능력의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께서 에스라를 역사의 전면에 등장시키면서 그가 어떤 사람인지를 소개해 주시는데요. 오늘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에스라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살펴보면서 오늘 우리는 어떤 신앙인이 되어야 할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에스라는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였습니다. 본문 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더니.
성경은 에스라의 인간적인 능력이 탁월했다고 표현하지 않습니다. 그저 에스라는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자였다고 말하죠. 여기서 익숙하다는 말은 원문으로 보면 능숙하고 민첩하다는 뜻입니다. 풀어서 말하면요, 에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능숙하게 이해하는 사람이었고 그 말씀을 민첩하게 준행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물론 당시 제사장들은 전통적으로 율법을 가르칠 책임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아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성경이 강조하고 있는 바는 에스라가 하나님이 세우시는 인물로 쓰임받게 된 원동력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이 한 시대를 다시 일으키기 위해 사용하시는 인물은요, 결코 세상적인 스펙이 뛰어난 자가 아닙니다. 많은 사람에게 부러움을 받는 자도 아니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그 말씀을 가까이 하는 자를 하나님은 사용하십니다. 이 원리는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도 동일하게 적용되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능력을 힘입는 자를 통해 하나님은 가정과 교회와 나라를 회복시키십니다. 시편 기자가 이렇게 고백했죠. 나는 전심으로 주의 법도들을 지키리이다. 이 고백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전심으로 지키고 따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에스라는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했습니다. 본문 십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에스라가 예루살렘에 도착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상태는 심각할 정도로 타락해 있었습니다. 이방 족속들과 통혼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바른 삶을 살지 못했죠. 그들이 이렇게 타락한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무지했기 때문입니다. 스룹바벨, 예수아, 학개, 스가랴와 같은 영적 지도자가 있었지만 그들이 죽고 난 이후에 백성들은 하나님의 율법과 규례를 무시하기 시작했어요. 그들의 이러한 태도는 심각한 타락으로 이어지게 됐죠.
바로 이때 하나님이 에스라를 고국 땅으로 보낸 겁니다. 그리고 에스라는 결심하죠. 내가 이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겠다. 에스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한 원인을 정확히 진단했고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만이 회복을 이루는 유일한 방법임을 알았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신앙의 기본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오직 말씀만이 우리의 인생을 든든히 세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말씀의 길을 따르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점점 멸망으로 치닫게 되겠죠. 호세아 선지자가 이렇게 선포한 바 있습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음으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점점 악해져가는 세상에 휩쓸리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멋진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에스라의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에스라처럼 하나님 말씀에 익숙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세상의 가치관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회복을 이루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 말씀에 있는 줄 믿습니다. 언제나 하나님 말씀 안에서 인생의 해답을 찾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